단풍이 예쁘게 지네요. 오늘은 연밭입니다. <laughs> 연밭에 있는 조그만 소류지에 왔는데 수초를 제거하고 할 게 아니라 그냥 저쪽 빈자리에서 하려고요. 연이 많이 자랐네요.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수초를 건너치고 할까. 은폐 엄폐 최고인데요. <laughs> 안 보이겠는데 붕어가. 편한 자리 해야죠. 풀을 다 베셨네. 그쵸, 이렇게 편한 자리 해야 마음이 편합니다. 어디서 할까? 이저 구석에서 할까? 연에 붙여볼까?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빠르게 세팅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은 이곳은 토종터고요. 잔챙이 붕어는 많이 있는 곳이에요. 예, 잔챙이 붕어는 많고, 그래서 오늘은 좀 한 방을 노리고자 옥수수 미끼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잔챙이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laughs> 오늘은 좀 큰 거 보고 싶네요. 나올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조금 큰 씨알 보려고 옥수수 미끼로만 합니다. 글루텐 쓰고 하면 잔챙이는 계속 나와요. 근데 그거보다는 그래도 한 20 이상은 돼야 <laughs> 그래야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도박을 하려고 합니다. 바닥이 좀 지저분해요. 아무래도 수초가 삭고 그다음에 위에서 낙엽이 많이 떨어지고 이 가지들도 걸려서 올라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바닥이 굉장히 지저분해서 조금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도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입질은 없습니다. <laughs> 입질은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오늘은 좀 큰 거 하나, 한 마리만 보려고요. 한 마리만. 제발 한 마리만 나와라. 부탁이다. <laughs> 저는 오늘 한 마리면 족합니다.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좀 간절합니다, 오늘은. <laughs> 원래 연이 없던 곳인데 여기 마을분께서 연을 뿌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3, 4년 되니까 벌써 이렇게 연이 저수지 한 3분의 2까지 다 번지게 되네요. 연밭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laughs> 연에 붙일 수도 있었어요. 근데 연에 붙이는 것보다는 차라리 모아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고기를 모아서 낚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자리했습니다. 나와줘야 될 텐데 바닥이 너무 지저분해요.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네요. 이렇게 바닥채비도 옥수수 2알 넣었습니다. 딱 떨어지면 참 좋을 텐데 굉장히 지저분해요. 바닥이 찌가 안 내려갑니다. 여기도 여름에 수초가 다 덮어요. 마름, 떼짱, 말풀 해가지고. 아! 입질 왔는데 좀 더 있었을걸. 좀 더 있을걸. <laughs> 좀 더 이따 칠 걸 그랬네요. 아깝네. 감기 걸려버렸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옥수수도 굉장히 큰 옥수수만 지금 끼워놨거든요. 잔챙이는 아예 덤비지도 못하게 큰 옥수수만 끼워놨습니다. 낙엽들까지 많아서 줄을 가라앉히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가운데요? 가운데 있죠. 한 마리만 잡자 오늘, 제발. 오늘은 씨알입니다. 한 마리만. 날씨가 좋으면 참 고즈넉한 곳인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려요. 저녁에 비 예보가 있어서 그런지 오늘은 매우 흐리네요. 한 마리만 나와라. 한 마리만. 한 마리면 된다. 오늘은 그게 큰 욕심일지 모르겠지만 한 마리입니다. 씨가 안 내려가요. 한번 보여드리자. 자, 가운데에서 계속 유지를 하는데 저기가 그나마 지금 제일 잘 내려간 곳이거든요. 제일 깨끗하게 내려갔던 곳인데 가운데서 자꾸 입질이 오는데 작은 붕어인지 못 물고 있어요. 건들기만 합니다. 계속. 아까 허챔질은 끌고 갔어요. 예, 옆으로 살살 끌고 갔는데, 가운데 낚싯대는 지금 잘 들어간 거라 <laughs> 꺼내기가 싫은데 입질이 오다가 또 안 오니까. 옥수수라 어차피 자주 미끼 교체할 필요는 없긴 한데 놔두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저수지가 오늘 저한테 허락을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어요. 사실 잔씨알 손맛 보러 자주 오던 곳이에요. 몇 년 전부터. 근데 연 생기고 나서는 사실 잘 안 왔었거든요. 초봄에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초봄에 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바늘도 큼지막한 걸로 썼습니다. 원래 큰 바늘 잘 안 쓰는데 오늘은 큰 걸로. 예, 장고기는 아예 잡을 생각이 없습니다. 오늘은 한 20은 넘어야죠. <laughs> 20은. 덩어리가 들어있긴 한데 이곳에 풍경 좋고, 여기도 힐링터입니다. 힐링터. 공기도 좋고 산속이라서. 가져가봐 시원하게. 햇빛 받고 좀 와봐라. 가운데는 입질하다가 안 하는 것이 파묻혔든지 없든지. 햇살이 드리워지는 지금이 좋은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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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잡았다. 이제 좀 붕어다운 붕어 보여드립니다. 자, 붕어 너무 예쁘죠? 여기 붕어가 씨알만 되면 정말 예뻐요. 예. 한 마리 나와주네요. 이제 얼마 시간이 없는데, 야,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도 좀 붕어 같네. 이제 너무 잔챙이만 봐서 붕어 얼굴을 까먹었어요. 꼬물꼬물 하더니 한 마리 나와주네요. 고맙다. 나와줘서 고마워.
자, 잘 가라. 기분이 좋네요. 저거보다 더 큰 고기들이 있는데 그래도 목표 달성했습니다. 여기 힘 좋은 물고기 한 마리 잡았어요. 얼마만인지 이게 20만 넘으면 됩니다. 저는 낙엽이 찌를 밀고 다니네요. 입질인가? 입질 같은데? 있어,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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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우와, 커, 커, 커. 우와, 우와. 아, 어디가, 어디가. 오, 우와. 이야, 살짝 걸렸네요. 우와, 이거 월척 되나? <laughs> 보이시나요? 우와. 와. 월척은 안 될 것 같아요. 월척은 안 되고, 잠시만요. 한 뼘. 아니, 아니, 안 돼요. 월척은 안 되고, 한 26, 7 될 것 같아요. 27. 예, 9치, 8치, 9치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너무 이쁘죠? <laughs> 예. 아. <laughs> 이거 잡으러 왔다고요, 이거. <laughs> 와, 너무 예쁘다. 고맙다. 너무 예쁘죠? 이거 잡으러 왔습니다, 이거. 다시 보세요, 다시. <laughs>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이고, 망을 갖고 올 걸, 망을 안 갖고 왔네. 급하게 오느라고. 망을 갖고 와서 좀 담아놓을 걸. 여기 바로 앞에 떼장이 너무 빼곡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빼곡해서 못 빠져나가고 죽을까봐 조금 던질게요. 야, 낚싯대 한 대만 탔어야 되네. <laughs> 여기에서만 와요. 여기에서만. 이야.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 두 마리째. 붕어다운 붕어 보니까 좀 좋은데요, 기분이. 지금 왼쪽에서만 계속 입질이 들어와요. 왼쪽에서만 입질이 들어오고 오른쪽 두 대는 그냥 놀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오던 곳이에요. 근데 사실 잔챙이 잡으러, 예, 정말 꽉 맞았을 때 잔챙이 손맛이라도 보러 이렇게 오는 곳인데, 아, 대성공입니다. 지금 보시면 또 옥수수를 갉아 먹었어요. 예. 바닥만 잘 찾으면 입질이 오거든요. 근데 바닥 찾기가 너무 힘드네요. 와, 낙엽 떨어지는 소리. 바람 한번 불 때마다 낙엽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이제 진짜 가을이네요. 가을도 끝났죠, 이제 뭐. <laughs> 가을도 끝나가네요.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날씨가 흐리더니 따뜻합니다, 오늘. 아, 이런 날. 자, 가운데 거 입질이야? 가운데 거? 건들다가 마네. 분명히 여기 덩어리가 있긴 하거든요. 제가 여기서 36까지 잡아봤어요. 그래서 그 붕어를 입질을 못해가지고 너무 예쁜 진짜 24K 황금붕어라서 그래서 여기를 자주 찾아요. 1번, 2번 둘 다 미세하게 입질하거든요. 2번 2번 한번 들어 올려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있어. 있었는데 너무 세게 쳤나? <laughs> 고목이 올라옵니다. 고목. 아이고, 아예 박혔어요. 아, 입질 좋았는데 덜커덕 했는데 해가 뜨니까 이제 벌들도 조금씩 오고, 제 차가 노란색이라 그런가 벌들이 좋아해요. <laughs> 오늘 오후에는 아이랑 놀아주기로 해서 지금 오전 타임밖에 없거든요. 12시에 가야 되는데 입니다. 지금 오늘 목표 달성했는데 오늘 진짜 딱 한 마리 보러 왔거든요. 딱 더도 덜도 말고 딱 한 마리만 잡자 하고 온 건데, 아우, 없어. 또 기다릴 거야. 어우, 잘 들어갔다. 됐다, 됐다. 우와, 낙엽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우와, 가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우와, 낙엽이 너무 좋아요. 마이크 소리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낙엽 부딪히는 소리가 낭만적이네요. 연들도 서로 부딪히고요. 낚시 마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고기는 잘 잡았는데 <laughs> 마이크가 안 돼서 너무 아쉽네요. 이 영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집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나 본데요? 어? 하나 사가야겠다. 그치?
응, 여기 있어, 있어. 먹어, 먹어. 저 황금색 엄청 크다. 응? 빨리 좀 먹자.